안녕하세요. 행복을 보따리로 쌓아드리는 행복보따리TV입니다. 이번에 남해를 다녀왔습니다. 참 남해가 드라이브 하기도 좋고 공기도 좋고 참 청정바다입니다. 남해 어떤 한 방파제에 나갔는데요. 그 방파제 밑에 보니까 이상하고 희귀하게 생긴 그런 생물이 있어가지고 그것을 건져가지고 물어보니까 그 이름이 군소라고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군소를 장만해가지고 우리가 잘 먹고 그렇게 왔거든요. 계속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군소를 야, 진짜
저 가면 목사님, 저거 있다.
비누로 하나.
목사님 또, <laughs> 홀찌 가져가지고,
이게 다 콤비가 되는 거라.
콤비네이션
협력해서 살리는 거라.
왜냐면 가벼.
이런 고기야, 이런 고기야, 이게. 우리 이신
를 장만하기는 해야 되겠는데 배를 따가지고 내장을 걷어내고 이걸 삶아가지고 그렇게 오늘 먹어보려고 하거든요. 자, 이 군소입니다. 자주색물을 군소가 내뿜고 있습니다. 이렇게.
10년이 지난 어느 가을날 햇살 속에 빛나는 푸르른 미소가
야, 군소의 효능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군소는 생식력이 엄청나다고 하네요. 한 마리가 한 달 동안 1억 개의 알을 낳는다고 하니 대부분 다 잡아먹히지만요. 군소의 효능은요, 첫 번째로 당뇨에 아주 탁월하다고 하고요. 기력 보강에 너무너무 좋다고 합니다. 피부 미용에도 참 좋다고 하는데요. 특히 군소는 남성들에게 아주 좋다고 하네요. 내장과 이 자주색 색소를 빼내고 소금에 문질러서 물을 붓지 않고 삶습니다. 초장이나 마늘 참기름장에 찍어서 먹으면 좋고요. 군소는 참 좋은 식품입니다. 땅에 아, 진짜 진수성찬입니다. 상다리가 부지러진다. 목사님, 그건 뭐예요?
네, 꼴라고 튀김입니다.
이거. 아, 이게 볼라고 튀김이고, 이거는 문어고, 이거는 오늘 잡은 군소.
예. 오늘 문어, 숙회, 군소는 오늘 잡은 군소. 예.
와, 진짜 이건 뭐,
이거는 문어 라면입니다.
이거는 라면을, 야, 대단하네. 야,
자, 식사하십시오.
야.